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의 초보운전 삽질 시리즈. 여러분들 혹시라도 골목길 같은 데나 아니면 주차장 입구 같은 데서 돌아 나가려고 하는데 반대편에서 차가 와요. 그래서 내가 차를 빼줘야 돼. 그래서 막 핸들을 막 돌리다 보니까 엉뚱하게 차가 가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있으시죠? 바로 이렇게 말이죠. 랄랄랄랄랄랄라. 자, 이제 집으로 가자. 아, 집으로 가야지. 집으로 가야지. 어? 차 오네. 아씨, 어떡하지? 차 빼줘야지. 앞에 달 것 같은데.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지? 뒤에 차 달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아씨. 아씨, 왜 이렇게 일로 와버렸지? 아씨, 내 의도는 이게 아닌데? 왜 이쪽으로 와버렸지? 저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자, 이런 경우는 대부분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이 당황해서 그렇습니다. 순간적으로 당황하면 핸들을 무조건 막 돌려야만 변형이 된다. 그러니까 핸들을 막 돌려야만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막 돌리다 보면 이제 막 정신없이 되죠. 이런 경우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아주 간단한 방법이죠. 그냥 핸들은 그대로 두시고 그대로 후진을 하시면, 네, rewind 아시죠? 다시 그대로 전 상태로 돌아갑니다. 어떻게? 자, 바로 이렇게 한번 보시죠. 랄랄랄랄라. 이제 퇴근해야지. 자, 퇴근을 해볼까? 아이고, 차 오네. 내가 뒤로 좀 빼줘야겠다. 자, 어떻게 보면 되게 간단한 거예요. 운전을 하실 줄 아시는 분들, 특히 운전을 조금 잘하시는 운전 부심이 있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아니 뭐 이런 것까지 가르쳐 줘야 돼? 아니 뭐 이런 거를 굳이 배워야 돼? 면허증 어떻게 딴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이고, 무서워라.
네, 예, 운전을 하다 보면 순간적으로 당황하거나, 초보 운전자분들이 이런 것까지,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우리 이런 당황하지 말고 혹시라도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을 때는 그대로 핸들을 놓고 뒤로 빼면 된다. 네, 요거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삽질 시리즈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